저희 요즘 추세가 KB차차차 아세요? 헛걸음 보상. 그러니까 차가 실질적으로 없으면은 보상해주는 프로그램.
여기서 만약에 헛걸음 보상해놓고 환불 보상해놓고 이거 지키지 않았다. 이와 다르다 하면은 여기서 바로 강제 퇴출. 딜러 강제 퇴출. 그 위에 상사 강제 퇴출. 원아웃 제도. 한 번 걸리기만 그냥 바로 퇴출.
단순 변심에도 그 환불을 해주는 KB는 그렇게 해요.
와!
KB차차차는 3일 내에 환불도 해줘요.
야!
아니 16년식에 72,000이면 보증은 끝났겠네요.
아, 근데 저희가 KB 차차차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1년에 2만 킬로까지는 또 보증을 해드려요.
네. KB 차차차?
실제로도 타깃층이 이제 20, 30대 남성, 여성이라고 하고요.
네.
인기 모델 그랜저.
아, KB 차차차요?
그럼요.
아, 대기업이네요.
아, 그리고
믿을만 하다는 거.
노래는 송대관의 차차차.
예.
중고차는 KB 차차차.
핑크 상사는 어떤 알선이나 중고차 매입 과정에서 KB 차차차의 매물을 찾아드리고 하는 역할을 많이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시작부터 중대 발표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됩니다.
아직 하지도 않았어.
중대 발표 안 됩니다.
하자.
내부 고발자 말하지 마세요.
말하고 싶어. <laughs> 말하고 싶어.
왜 우리한테 진짜 말하지 않았어? 지금 옷 찢어질 뻔했다.
잠깐만.
옷 찢어졌어. 옷 찢어졌어.
이거 신상이야.
아니, 이렇게 적어야겠습니다.
<laughs>
왜 우리한테 말해주지 않았어? 왜 말해주지 않았어?
잠깐만, 근데 뭔 줄 알고.
여러분,
안 돼, 말하지 마! <laughs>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핑크상사 오늘이 마지막 회입니다.
아니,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마지막이에요.
지금 세빈이와 윤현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이 세 멤버들이 너무 출중하다는 소문을 듣고 이미 발을 뺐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윤현이는 지난번에 해외 스케줄을 가서 사우디 왕자와 눈이 맞아서 결혼을 하기로 하고 거기에 눌러 살기로 했어요.
아, 어머.
네. 그리고 세빈이는 지난번에 그 서준 선수가 딜러는 다음 생에 하는 걸로 라는 말을 듣자마자 충격에 빠져서 지금
문제가 있어요.
씨한테 안 하는 게.
문제가 있어요.
네.
딜러는 다음 생에 하는 걸로.
네, 네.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아, 세상에 마지막인데, 예. 본가에서 자신 본인의 집에서 숨 쉰 채 발견된 <laughs> 것으로 발견.
어. 숨 쉰 채 발견입니다, 여러분.
네.
숨 쉰 채.
아, 예. 지금 너무 충격을 먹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저희 둘만 지금 여기 왔습니다.
약간 옆이 허전하네요.
아, 지금 너무 충격 먹으셔가지고 여러분 표정이 다들.
맞습니다. 저희가 시즌2가 생긴다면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더 열심히?
네.
헉, 본인 지금 출연 확정이에요?
아, 시즌2요? 나 버리는 거예요?
확정이야?
<laughs> 잠깐만. 뭐 그럼 본인은 확정이에요?
아니야. <laughs> 미안.
<laughs> 댓글에 출연해달라고.
여러분, 저희 또 출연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었다고.
네, 좀 거짓말이라도 해주세요. <laughs>
진짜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아, 그럼 오늘 마지막 회니까 진짜 열심히 해보면 피디님이 시즌2를 만들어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오케이. 아, 시즌2 만드는 건 확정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의 출연 여부가 불투명한 우리의 출연 여부가 오늘 결정되겠네.
네. 맞다. 아, 맞다. 그럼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자.
그럼 오늘 뭐 할까요? 다 시켜주세요.
저희 핑크 상사가 이 딜러들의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를 보시면서 아니 뭐 딜러가 저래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많이 부족했습니다.
맞아요. 네, 너무 부족했죠.
인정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진짜 딜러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많이 반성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저희를 보고 딜러를 판단하지 마시라. <laughs> 진짜 딜러들의 이런 힘든 점, 좋은 점 뭐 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부터 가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로 촬영을 하니까 우리 오프닝의 장소 그곳으로 먼저 가는 걸로.
아, 우리 바로 여기 앞에, 코앞에.
여기 바로 앞에.
아, 역시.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핑크 상사의 발랄한 신규 MC, 다시 할게요. <laughs> 저는 안산 마트 매매 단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에이스FA라는 법인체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에이스FA는 창립된 지는 한 10년 됐고요. 안산 마트 매매 단지에서 개업을 해서 한 지는 한 8년째 되고, 직원 한 25분과 함께 사무장님과 함께 해서 연령대는 한 20대 중반부터 60대 분까지 폭넓게 있습니다. 예. 일단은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물론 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자기를 PR해서 손님들이 많이 오게끔 하는 게 중요하지만은, 일부 이 중고차 이 시장은 특히 레몬마켓이라고 그래서 사고 나서 평가를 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의 정보에 대한 허위 정보나 이런 부분을 이용한 것이 허위 매물이나 과장 광고인데, 저희 안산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청정하지만은 타 지역에서 그 소비자분들이 피해를 보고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아, 왜 미리 알았으면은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 얘기는 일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필터링 자체가 잘 안 된다는 거죠. 무슨 어떤 과장 광고의 가장 기본이 말 그대로 허위사실이나 아니면은 주작, 자기들이 PR하기 위해서 연출된 그 영상이나 그런 광고를 보시고 가기 때문에.
저희 지금 중고차 시장이 손님들은 이제 딜러들이나 중고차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생각을 더 오히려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안타까운데, 저희 안산 같은 경우는 거의 허위 매물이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위에 분들이 많이 또 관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본인이 사려는 차를 시세를 정확히 알고 오히려 좀 저렴한 차들은 의심하고 좀 다가가시면은 그럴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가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당하시는 것 같아요. 허위 매물 자체를. KB차차차나 SK엔카나 보배 같은 자기 차를 검색을 하셔서 시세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 시세를 알고 그 시세의 반값이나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있는 거는 거의 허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는 안산의 경기매매단지 신차사랑모터스에 있고요. 거기 1층 102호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조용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트 자동차 매매단지에 근무하고 있는 골든모터스 박수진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저 보고 좀 놀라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여자 딜러분도 계시냐고 하시는데 솔직히 여자가 나가서 해봤자 얼마나 벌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노력한 만큼 그만큼 대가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좋아요. 좀 처음에는 밑바닥부터 해서 성능장에서부터 이렇게 보고 배우고 직접 부딪히면서 정석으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가면 오래 가는 거고, 그게 아니고 쉽게 쉽게 가려고 막 좀 그런 안 좋은 식으로 하면 아마 금방 힘들어서 나가 떨어질 거예요.
신랑 만나면서 신랑이 이제 먼저 중고차 딜러로 하고 있었고요. 이제 아예 생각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관심사가 없어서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중고차를 뭐 제가 따로 산 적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차를 소개를 해주는 거잖아요. 차를 소개를 했는데 그 차가 아무 신차가 아니고 중고차다 보니까 사고 유무나 뭐 침수 유무 등 이제 외관이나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잖아요. 이제 직접 고객님이 운행을 해보셔야지 이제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 나오고 그러는데, 고객님한테 이제 차를 판매를 하고 나서 고맙다고 차 너무 좋은 거 샀다고 했을 때는 너무 좋죠. 근데 이제 안 좋은 점이 있을 때는 좀 저도 속상하고 이제 거기서도 이제 또 최선을 다해서 이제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일단은 고객님이 만족하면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와,
잠깐만, 잠깐만.
스포츠카 특집인가요, 오늘?
와, 이거 꿈이야? 와,
정신 차려. 입 다물고. 자, 소리 들어간다.
와, 곧 나의 차들이 될 이 꿈의 차들이 쫙 서 있네. 아니 잠깐만, 여기 땅에 먼지가 하나도 없어. 아니 여기서 지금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없는 거 확실해요?
이거 뭐?
이렇게 찍어봐, 그럼 얼굴에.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 본인 얼굴에.
아니, <laughs> 아 진짜 그 정도로 깨끗해요. 이게 말이 돼?
<laughs> 왜 이렇게 깨끗하냐?
네.
여기가 새로 지어졌어요.
언제예요, 언제?
지난해 9월에 문을 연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오토 허브입니다.
오토허브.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우리가 오토허브에서 만난 첫 딜러님입니다.
음.
와, 역시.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괜히 역시.
영광입니다. 음.
<laughs> 왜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 둘러보면서 너무 좋은 것 같았거든요.
음. 아.
일단 저희도 초면이니까 소개해드리면 저는 핑크 상사의 1등 딜러 알라라리라리리라라 임라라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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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라리라리리라라 임라라라고 합니다.
음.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대표님도 방금 저처럼 에너지 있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저 주식회사 지어모터스 대표 이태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와요.
방금 뭘 하셔야겠다라는 이 약간 강박이 있으셨죠? 약간 뭐 할까 했는데 지금 안 하셨죠?
<laughs> 아, 못하겠어요.
지금 약간.
<laughs> 어.
아니에요. 이미 주식회사로 기상제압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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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식회사. 상사 이름 다시 한 번만요.
지오모터스입니다.
아, G1 모터스요?
예. GO요. O.
G5.
God is owner.
아, 오, GO.
와.
네.
GO 모터스.
네. 여기서 약간 위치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약간
대표로 있습니다.
대표?
그러면 그냥 약간 바지 사장 느낌이신가요?
예.
아니면 약간 <laughs>
<laughs> 원호입니다. <laughs>
근데 이 건물에 입주하신 건 얼마 안 되신 거죠, 그럼?
8월 달에 들어왔습니다.
오, 근데 왜 하필 이 오토 허브를 택하셨는지 궁금해요. 우리나라에 자동차 이런 중고 매장이 많잖아요.
위치가 너무 좋아서요.
오.
예. 그리고 아니에요.
집이랑 가까우시구나.
집하고는 멀어요. 근데 위치가 경부고속도로 라인에 있어서 너무 좋아서 여기 선택했습니다.
그 상사 홍보할 시간을 드릴게요. 네. <laughs> 마구 해보세요.
저희는 친절과 성실과 정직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믿고 살 수 있는 상사가 되겠습니다. 네.
와.
친절, 성실, 정직, God is owner. 이야.
그러니까 약간 저가 되게 찔리는 이런 멘트들이 많이 하셨어요. 제가 딜러인데 딜러 생활한 지 지금 거의 한 3, 4개월 됐나요? 첫 그 고객께 제가 실수로 허위 매물을 팔 뻔했어요. <laughs> 그래서 20년 차 이 딜러로서 저에게 이제 좀 조언의 말씀을 해주시겠다면 뭐가 있을까요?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성실.
성실하게.
약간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어요 이
예. 예.
그러니까.
예.
느낌인데 딴 거 없나요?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성실하고 열심히 하면 됩니다. 저는 사실 이 프로를 잘 모르는, 텔레비를 안 봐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 TV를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프로를 잘 몰라요. 뭐 인터넷도 잘 못하고 그래서 잘 몰라요. 근데 영광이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성실하시고 정직하신 게 마지막 멘트에서도 다 묻어납니다.
<laughs>
딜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뭔가 드디어 오토 허브스러운 약간 신흥 세력의 딜러님을 모셨다.
새로 생긴.
약간 이렇게 평가해도 될까요?
젊은 딜러분.
젊으니까.
네, 되게 약간 젊은 피.
젊으니까.
맞으신가요?
예, 젊죠.
네. 약간 상사 자랑 좀 해주세요. Good morning.
굿모닝 상사 여기 오토허브에서 제일 큰 상사고요.
오, 그래요?
예, 차량 대수 제일 많고,
와.
오, 이거 되게 쑥쑥.
판매 1위고 최고의
오!
어쩐지 뭔가 이게 여유가 넘치시더라고요.
상사죠. 진짜로.
그러니까요. 예.
와, 이렇게 뒷짐지고 있는 거 지금 보이세요?
그러니까 약간 이분 포스부터 달라.
우린 제일 크고요. 차도 많아요.
우리 모든 딜러님의 공통점, 전화가 울립니다. 바쁘셔, 일단.
진짜로 저희가 제일 커요. 저희 한 250대 정도 있고.
요, 250대요?
와. 와.
와.
네, 요 줄부터 저쪽 끝줄까지 다 제 차라서. 예.
오, 그러시구나.
아, 와, 이분 자랑왕이셔요, 자랑왕.
그러니까, 약간.
예, 굿모닝 최고니까.
예, 오!
별거 없고요. 이쪽부터 저쪽까지.
여기 진짜 오토허브에 굿모닝 없으면 큰일 나요, 이거.
내 생각에 가장 그냥 실속 있게 홍보하고 계셔, 지금.
오토허브에 굿모닝 없으면 큰일 나요.
와, 이거 안 하는 척 하시면서 자연스러우시다.
지금
혹시 이 고객이 오셔도 이렇게 하십니까? 지금처럼? 저희 뭐 별거 없고, 이거 뭐 이렇게?
되게 되게 약간
그렇죠.
똑같이 지금처럼.
자신감 있게.
예. 오늘 내 차 보러 왔으니까.
오. 이렇게 하시고 실제로 거기 보시면 아우, 아우, 오셨어요.
아우!
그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 제가.
아우! 네.
그게 잘 안 돼. 내가 판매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판매는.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보자.
자랑을 나중에 판매 좀.
네가 손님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는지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한 번만요.
평소의 모습 알고 싶어요.
너무 궁금해요.
상황극을 또 하고 있어, 여기서.
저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이거 차 보러 왔는데.
아, 보세요. 자, 보시면 돼요.
이거 스포티지 이게 얼마 됐나요? 연식이 언제 거예요?
14년식.
아, 14년식이. <laughs> 말을 되게 뒤에 짧게 고객한테 아, 14년식입니다!
14년.
이렇게 하실 거면서.
아니, 아니. 솔직히 요새 누가 그래요, 차 팔 때. 누가 그래. 무슨.
아니, 근데 솔직히 이런 말씀 죄송한데 딜러님처럼 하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아, 왜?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아, 14년식.
왜?
이렇게 잘 안 하잖아요.
아니, 왜 말 길게 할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내 광고 보고 온 손님들. 그 사람 다 알고 있는데 뭘.
팩트만.
아, 이게 내가 볼 때 이거야.
다 알고 있는데 뭐.
이 매입 딜러의 어떤 자신감과 여유인 것 같아.
아, 그렇지.
아, 그거 아니고 내가 못하는 거고. 그렇게 해야지.
네.
더 이렇게 손님한테 잘 해야 되는데.
그쵸, 그쵸.
자, 그럼 질문 하나 더 가겠습니다. 2월 판매 대수.
저조한데, 2월?
아. <laughs>
2월달 <laughs> 저조한데? 아니, 근데 2월달은 원래 조금 절어, 2월달은.
언제 비손 갖고 있었는데. 아, <laughs>
2월달은 원래가 좀 저는 달이야, 원래가.
그러면 2017년에 가장 많이 판 대수.
나는 되게 많이 팔진 않아서 한 20 몇 대?
오!
스물 몇 대요?
아니, 근데 여기 많이 파시는 분들은 저번에 물어보니까 30, 40대씩 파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한 달에.
와, 그래도 20대면 많이 파셨네요.
와. 제가 30, 40대 파는 법 알려드려요? 아, 고객님 오셨습니까?
아, 그렇게? 아, 그렇게?
<laughs> 아, 2014년식입니다요.
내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살립니다.
야, 안 되면 내가 찾아갈 거야. 안 되면.
그럼 지금 한번 해보죠. 지금.
뭐 지금 나보고 이걸 하라.
네네.
지금!
2014년식입니다요. 이렇게 한번만.
이거 촛불도 단 김에 빼야 해요.
아니야, 아니야.
빨리 지금 한번 해보세요.
내가,
2014년식입니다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걸 좀 힘들 것 같아, 내가. 절대, 아, 그건 내가 손님한테 조금 내가 연습 좀 하고 나중에.
아.
아, 연습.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머, 오늘 만나뵌 딜러분 중에 가장 스타일리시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 안경 어디 파나요?
그러니까요.
아, 저희 동네요.
아, 아니, 오늘 촬영하는지 아시고 나오신 거예요?
아니요, 몰랐어요. 예, 정말.
와, 평소에
평소 복장.
네.
이렇게 고객을 맞이하신다는 거죠?
아, 그럼요. 예.
와, 고객분들이 한 말씀씩 안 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아직까지는.
아, 에이, 너무
예.
에이, 아, 그러니까요.
하셨다.
예.
이렇게 스타일리시하신데.
아직까지는.
일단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는
네.
오토허브의 차사모아의 김화수라고 합니다. 예.
아,
차, 사, 모아인가요?
차를 사랑하는 모임. 예.
아, 차를 사랑하는 모임.
예. <laughs> 예.
대표님, 근데 땀 좀 그만 흘리세요.
아, 예.
아, 너무 긴장해서.
여기가 지금 엄청 추운데.
셔츠가 좀 흥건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뒤에가 다 젖으셨어요.
괜찮아요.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캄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겉으로는 티가 하나도 안 나세요.
다운. 네.
지금. 예.
아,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일단 자, 딜러 일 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죠?
네. 2007년 1월 달에 해서요. 지금 11년 차.
오.
네.
우와, 그러니까 되게 젊어 보이셔서.
베테랑이시네요.
저보다 많이 오래 하신 분들도 많고요.
예.
네.
네. 네.
딜러로서 나 김화수 이런 자랑 약간 나의 장점, 딜러로서의 장점 좀 얘기해 주세요.
오.
저희 딜러로서 이제 중고차 딜러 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신뢰. 예, 신뢰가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믿음. 예. 그다음에
하나 더.
하나 더.
네.
정직.
패션?
<laughs> 예, 정식, 정직,
아, 패션.
패션 정직.
정직. 예, 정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뢰, 믿음, 정직.
예. 네.
약간 다 비슷한 맥락인데 제 생각에 우리 김 딜러님은 절대로 거짓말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거짓말 하는 순간 땀이 이렇게
거짓말하면 땀이 나요.
와, 여러분 이제 땀을 보시고 판별을
네.
이거 좀 닦고 하면 안 되나요?
하시면 되겠네요. 한번 닦으실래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 손수건 있으세요?
아니요.
여기 굉장히 추운데 참 오해하시겠어.
아유.
<laughs> 저희가 좀 편하지 않나요?
네.
어떻게 보면 저희가 괴롭힌 줄 알겠어요.
딜러님? 그러니까요. 지금 너무 불편하세요. 두 미녀가 바로 옆에서 불편하신가요?
긴장이 돼서. 긴장이 돼서.
그럼 긴장도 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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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 댁에 계시는 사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네.
아, 좋습니다.
씁시다. 네.
없는데.
아직 결혼 안 하셨군요. 아니, 그러면 나의 <laughs>
아, 죄송해요. 어머니께.
네.
고객에게, 미개의 고객에게.
미래의 고객에게.
아, 고객님. 아, 고객님한테?
네.
네.
미래의 고객님.
중고차를 살 때는 오토허브의 차상우와 김화수를 찾아주십시오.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임팩트 있게. <laughs> 약간 뒤에 더 있나요?
예. 네.
더 중요한 말, 멘트가?
여러분 사랑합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여러분 사랑.
아, 나 이 멘트가 나올 줄 몰랐어. 핑크?
상사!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저희는 핑크 상사예요.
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얘기 안 하고 핑크 했는데 대표님이 사실 해주시길 바랬어.
네.
아, 진짜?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럼 한번 같이 해볼까요?
예.
그래요.
핑크?
상사.
와!
네.
저희 알고 계셨나요?
예, 유튜브에서 본 적 있습니다. 예.
오!
와.
저는 아까 그 대표님 버리겠습니다. 아까 그 대표님 저희 몰랐거든요.
<laughs> 아,
스카우트 제의 받았잖아.
아, 잊었습니다.
<laughs>
기억도 안 납니다. 어떤 대표님인지.
네. 네.
솔직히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조금은 새로운 시도? 예, 조금은 새로운 시도.
오.
그리고 우리나라 중고차 유통에서 좀 필요한 시도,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네.
근데 아직도 허위 매물하면 안 좋은 인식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네.
평소에 하고 싶은 말씀이 좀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우선은 예전에는 정보의 비대칭 때문에 많이 일어나는 일이었는데 요즘에는 정보의 과다로 인해서 그런 일이 오히려 많은 것 같고요. 업자들의 자정 노력도 필요하고 또 소비자분들께서 좀 합리적인 가격에 대한 인식도 아울러서 함께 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네.
저희가 사전에 이 질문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네. 네.
그러니까.
오, 혹시 여기서 어떻게 한 자리 하고 계십니까?
직업이니까요. 항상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아.
오.
예.
아니, 이렇게 대단하신 분의 소개를 안 듣고 있었네요.
네.
네, 직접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예, 저는 오토허브 오토리카라고 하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운영하고 있는 가재구라고 합니다.
얼마나 되셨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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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중고차 매매업을 시작한 것은 2009년도부터니까요. 예, 지금 한 9년, 올해 8월이면 만 9년 되는 겁니다. 네.
오, 그러면 그 전에 다른 일을 하시다가 이직하신 건가요?
그 전에는 신차 판매 세일즈맨이었습니다. 네.
오, 이
네.
오.
신차랑 중고차랑 어떻게 달라요?
네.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판매에 있어서.
신차가 제한적으로 대리 업무를 받은 판매업이라면 중고차는 스스로가 시작부터 끝까지 종결하는 종합적인 판매업이죠. 예.
죄송한데 혹시 방송인 출신이신가요?
그러니까요.
귀에 쏙쏙 들어와요.
멘트가,
감사합니다. 네.
와.
와, 다 물어보자. 빨리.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면 중고차 파시면서 약간 내가 신차 팔다가 중고차로 전향하기 잘했다.
네. 네.
약간 이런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네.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합리적인 차를 선택을 해드려서 그런 것들을 조언을 해드려서 손님께서 1년, 2년, 3년이 지나서도 아, 이 차 사길 정말 잘했다 라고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네.
와, 딱 팔았을 그 순간이 아니라 그 이후를 또 바라보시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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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대표님 약간 핑크상사 통해서 약간 책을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중고차 시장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먼저 변해야 할 것은 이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먼저 변해야 하고요. 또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번 멋진 곳에서 잘 서비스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꼭 주시기를 오토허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와.
와우, 브라보.
오늘 좋은 수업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 서구 엠파크 용모터스에서 일하고 있는 대표 이현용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때부터 동창인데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관리도 해주시고 개선이 많이 됐기 때문에 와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중학교 때부터 운동인으로 자라왔기 때문에 좀 의리파라고 좀 생각을 해요. 등쳐먹고 사기치지 않는 <laughs> 이상 깨끗하게 순수하게 판매를 해드리니 저를 믿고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엠파크 용모터스 대표 이진용이라고 합니다. 중고차 이 프로그램 같은 게 지금 뭐 없었어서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촬영하면서도 뭐 제가 몰랐던 부분들, 뭐 김보원 대표님한테도 제가 뭐 배운 부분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좀 도움이 저한테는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진 자체가 엠파크 사진이 올라가기 때문에 손님들이 일단 색안경을 끼고 보시니까 그런 부분이 좀 너무 안타깝죠. 정직하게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사실 조금 저는 얘기를 안 했으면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지금은 뭐 그냥 다 오픈하고 다 얘기, 왜냐면 정직하게 하니까 뭐 그런 건 없는데 그때는 그랬었어요. 아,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 마트 중고차 매매단지 에이스 FA에서 근무 중인 한성수입니다. 성지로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힘든 적 당연히 있죠. 많이 있었고요. 대신에 이제 좋은 일도 더 많으니까 계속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제 SM5 하나 판매하였습니다. 좋은 가격에 좋은 차를 가져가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는 말씀 드립니다. R8 팔아주십시오. 아직 못 팔았습니다. 매회 재밌게 보고 있고요. 여성 딜러분들 네 분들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하는 모습 보면서 기다리겠습니다.